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출애굽기 15장 22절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5장 22절로 26절 말씀. 우리 22절부터 26절까지 한 마음으로 봉독토록 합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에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셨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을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오늘 날마다 성경 출애굽기 15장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5장은 특별히 이 홍해를 건넌 이후에 모세와 또 그의 누이였던 미리암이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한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고 22절 이후에는 이 마라에 이르렀을 때에 하나님의 그 치유하심에 대한 기록이 나타납니다. 이 출애굽기 15장에 나와 있는 모세의 노래, 미리암의 노래를 우리가 깊이 묵상하면서 제목을 붙이자면 한마디로 용사이신 하나님에 대한 찬양입니다. 원래 이 전쟁이라는 것은 군대를 이루고 또 무기를 가지고 싸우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셨던 방식은 애굽 군대와 더불어서 직접 싸우는 것이 아니라 믿음 가운데서 싸워 나아가는 그러한 전쟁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을 나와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나아갈 때에 앞에는 홍해가 막고 있었고 뒤에는 애굽 군대들이 추격을 했습니다. 그야말로 말 그대로 진퇴양난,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홍해를 갈라주시고 홍해 바다를 오히려 땅과 같이 걸어서 그들이 다 애굽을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고, 또 믿음 없는 애굽 백성들이 그 물 안으로 들어갔을 때 그들은 한 명도 빠짐없이 수장되는 그러한 일이 나타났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엄청난 기적들, 오늘날에 있어서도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그 당신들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최고의 사건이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하면 단연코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그들은 이 홍해의 역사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홍해 바다를 가르셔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살려주셨다 하는 이 일들을 지금도 기억합니다. 그래서 이 미리암과 모세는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할 때에 용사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신들의 힘과 능력과 또 무기를 가지고 싸워서 이긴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이 친히 싸워주셨다라고 하면서 찬양을 합니다. 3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용사이신 하나님, 최고의 전략가이신 하나님, 최고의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모든 전쟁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면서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미리암 역시도 21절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다. 결국 애굽 군대를 완전히 수장시키신 그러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이러한 찬양과 모든 일들 가운데 그들의 신앙의 문제가 생겨나기 시작을 합니다. 22절로 오게 되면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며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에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했다. 광야길에서 물을 얻지 못하니 얼마나 목이 말랐겠어요. 이제 죽음에 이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그들 앞에 놓여지게 됩니다. 그들이 그 이전까지 분명히 하나님 찬양했어요. 근데 물 없게 되니까 그 다음에 23절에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고 하고, 24절에 백성이 모세를 원망했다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폭동이 일어난 거죠. 소동이 일어난 거죠. 그 가운데서 죽게 되었다라고 공동체 안에 다시금 불신앙의 상황들이 놓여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많은 체험들이 참 귀합니다. 그런데 그 체험들을 귀하게 유지하는 것은 더욱 귀합니다. 우리가 좋은 신앙을 가졌다 하는 것은 그 신앙의 흔들림이 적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 주시면 하나님 최고예요 라고 누구나 다 알 수 있어요. 근데 더 좋은 믿음, 더 귀한 믿음, 값진 믿음은 무슨 일을 만나든지 그 신앙을 놓치지 않고 그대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좋은 것들 하나님에게 받는 것 참 중요해요. 그런데 더욱 중요한 것은 그 받은 은혜를 간직하고 기억하는 것, 그것은 더욱 귀합니다. 오늘 그 사실을 본문 말씀은 분명히 알려줍니다. 오늘 이 마라의 쓴물 사건, 그 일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알려주시고자 하는 그러한 교훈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제 원망하는 모세를 향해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다. 하나님이 그 물을 달게 하면서 쓴 물을 바꿔주시죠. 그러면서 주시는 것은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시험을 하십니다. 여기서 시험이라는 것은 율례와 법도를 잘 지키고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한 점검이지 유혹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성경 속에 종종 시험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 시험은 사탄으로부터 올 때는 유혹이에요. 그 시험에 빠졌다 하는 말이죠. 근데 여기서 시험은 테스트입니다. 그들이 정말 이 율례와 법도를 잘 지키는가. 그러면서 주님이 계속 말씀하시죠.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질병 하나도 그들에게 내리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학적으로 이렇게 볼 때에 홍해를 건너는 사건, 이 사건은 완전히 옛 상황에서 새로운 약속의 땅으로 가게 되는 그러한 처음의 시작으로 얘기합니다. 구원이지요. 우리가 누구나 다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통해서 구원받아요. 그러나 구원을 받았다고 해가지고 완전히 사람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훈련이 필요해요. 그 훈련의 과정이 이 광야의 40년의 상황이죠. 그러면서 그 내면의 쓴뿌리가, 마라의 쓴물과 같은 이 쓴뿌리가 치유되는 일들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이 마라에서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고 율례와 법도를 정하셔서 알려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괜히 시험하시면서 이 율례와 법도를 지키게 만드신 것 아니에요. 그 과정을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것을 알려주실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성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홍해를 건너는 일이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시는 일이었다면 이제 구원을 누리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일들은 더욱 귀합니다. 신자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어요. 나 구원받았으니까 끝이다. 그래놓고 막 살아도 된다. 그 신앙이 아니에요. 진짜 참다운 신앙은 이 불평의 쓴뿌리, 불신앙의 쓴뿌리, 이 모든 것을 뽑아낼 수 있도록 주님 앞에 치유해달라라고 하는 일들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26절에 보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 원문대로 얘기하면 여호와 라파라고 그렇게 되어져 있죠. 치유하는 하나님. 우리 속에 있는 쓴뿌리들이 우리의 신앙을 갉아먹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쓴뿌리라는 것은 죄악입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속에서 없어져야 됩니다. 그 없어지는 일들은 오직 주님의 말씀과 은혜 가운데서 가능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냥 구원받았네 하고 신앙생활하는 것 너무나 부족한 일입니다. 구원을 받았다면 구원을 누리면서 살기 위해서 주님 앞에 날마다 거룩해지기를 힘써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면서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해주십시오. 주님 우리 속에 있는 죄악을 제거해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을 누리며 사는 그러한 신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고백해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 마음에 새기면서 마라의 쓴물의 교훈이 우리 인생의 참된 교훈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